예, 그 용산구의 그 원효로 삼가에 그 오피스텔 하나를 보유하고 있는데 그 향후 전망 그리고 언제쯤 매도하면 좋을까 싶어서 연락드렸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오피스텔 지금 그럼 월세를 좀 받고 계시는 투자해 놓으신 물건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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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전세 놓고 있습니다.
아, 전세를 놓고 계시고 좀 갭 투자를 했다 볼 수 있을 텐데 이 원효로 삼가의 오피스텔 계속 가져가 봐도 될 만한 지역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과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아유, 수고 많으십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전화 잘 주셨고요.
네, 아유, 전화 연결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전화 잘 주셨고요.
네,
어, 부동산 투자는 어, 자신과 맞아야 돼요. 자기. 그러니까 자기 상황과 어, 부동산 투자가 어느 정도 일치시킬 수는 없겠지만 비슷해야 돼요.
네,
부동산 투자는.
네, 네,
자, 첫 번째, 내가 투자할 때는 내 나이, 그 다음에 나의 자금, 그 다음 내 소득, 내 다음에 내 지출, 뭐 이런 걸 보셔야 되고, 내가 갖고 보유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나이하고 내가 소유하고 있는 주택수, 이런 게 중요하겠죠.
네,
근데 지금 우리 시청자님을 내가 여기 방송에서 오픈돼서 오픈해가지고 나이, 자금, 소득 다 물어볼 수는 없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제가 하나만 물어보, 내가 물어볼, 제가 답변하는 걸 잘 활용하셔서 답변 내시고, 이 답변이 불만, 불, 좀 어렵다 그러면 나중에 직접 상담하시기 바래요.
네, 네,
첫 번째, 원효로 삼가, 원효로 삼가의 전망이 어떠느냐.
네, 네,
여기는 전망 두, 세 가지 물어볼겠죠. 내 아파트의 전망, 그 다음에 내 오피스텔의 전망, 그 다음에 내 빌라의 전망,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또 상가 가진 사람은 상가의 전망도 물어보겠죠.
네,
여기는 원효로 삼가는요 다 좋습니다. 미래의 전망은 매우 다 good입니다. Good. 한마디로.
아, 네,
자, 여기 이 지금 현대 밑에 강변 쪽에 있는 현대차 연구소 부지 착공 들어갔거든요.
네,
여기는 업무 시설이 들어와요.
네,
굉장히 커요. 그러면 사람 일자리가 창출된 거죠.
네, 네,
그러면 오피스텔 수요가 늘어날까요, 안 늘어날까요?
늘어나죠?
늘어나죠. 일단 전망 good이고요.
네, 네,
그 다음 여기 이천이십사 년부터 정비 기반 시설을 위한 착공이 또 들어가요. 여기는 아마 동양 최대의 어, 개발이 될 거예요.
네,
그럼 여기 개발되는 동안 인부들 많이 들어오겠죠.
네, 네, 네,
그 다음 인부 들어오고 나서 나중에 또 착공 끝나고 나면 거주, 거주도 늘어나겠지만 업무 시설도 많이 늘어나겠죠.
네,
그러면 또 일자리 엄청 늘어나고 고액 연봉자 들어오겠죠.
네,
오피스텔 수요 늘어나요, 안 늘어나요?
늘어나겠죠?
늘어나겠죠.
네,
제가 보기에는 공덕에 있는 오피스텔이 다 이쪽 넘어올지도 몰라요.
근데 지금은 없죠.
어, 예, 예.
근데 내, 내년부터 늘어난단 말이에요. 내년부터. 그리고 당장 현대차 여기 연구소는 올해부터 착공이 들어갔으니까 올해부터 조금씩 늘어날 거예요.
음,
그러면 오피스텔의 수요가 늘어나겠죠.
아, 네. 네네.
전망 good입니다. 전망은 좋아요.
네, 네,
다만 우리 시청자님이 뭘 지금 현재 잘못하고 있냐면, 자, 아파트, 오피스텔,
네, 네,
빌라 이렇게 있다, 있다면은요.
네,
아파트는 거주하면 좋아요.
예,
빌라는 거주도 되고 월세 받아도 돼요.
네,
그런데 오피스텔은 거주하면 안 돼요. 얘는 월세를 빼서 내 원금을 회수하는 거거든요.
네네,
역시 마찬가지예요. 전세, 아파트 전세 놓으면 좋아요. 전세 가격이 높으니까.
네,
그런데 오피스텔 전세 가격 높지만 가격 상승성은 좀 떨어지죠. 그러니까 얘는 전세 놓으면 안 되는 거고요.
네,
얘는 아, 어, 저, 전세 놓으면 아파트 전세 놓으면 되고, 빌라는 전세를 놓거나 월세를 놓는 게 좋아요.
음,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전, 전세 놓다가 재개발 맞으면 돈 많이 벌거든요.
네, 네,
그다음 월세. 아파트 지금 가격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월세 놓아도 돼요. 근데 소형 아파트 중심이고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건 안 좋다 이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오피스텔은 월세 놓는 게 가장 좋아요.
네,
월세가 가장 잘 나오고, 왜냐면 깨끗하고 주차장 좋고, 그러니까 월세 수요가 많고 월세가 높아지면 가격이 상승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 오피스텔 가지고 전세 놔가지고 매매 수익, 수익만 보잖아요. 무슨 재미가 있어요, 오피스텔 가지고.
예, 음,
그러니까 월세 쪽으로 바꿔라. 그 빌라는 역시 월세 놓거나 뭐 재개발 맞으면 되는 거니까 좋은 거죠.
어, 네, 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젊은 층 삼십 대에서 사십 대층은 오피스텔 하려면 돈을 경제활동을 하니까 오피스텔이 만약에 월세가 백만 원이면 여기 빌라는 월세가 팔십만 원밖에 안 가거든요.
네, 네,
이십만 원은 더 벌고 차라리 빌라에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음,
은퇴하신 분들은 빌라 지어가지고 뭐 재개발해서 아파트는 뭐예요? 내가 나중에 가서 죽으면 아무것도 소용없잖아요. 월세 받아야 되니까 나이가 육십오 세, 칠십 되신 분들은 뭐 이런 거 아파트 복잡하게 저 뭐 종부세 많이 내고 막 이런 거 할 거 없이 월세 많이 받다가 상속시켜 놓으면 자녀분들이 팔아서 다시 또 뭐 아파트를 투자하거나 빌라 투자 이런 형태로 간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이 어떤 상황에 놓여져 있느냐에 따라서 이걸 잘 각, 잘 투자했느냐 안 했느냐 할 수가 있는 건데, 앞으로 부동산이 단지 사고, 사고 팔고 하는 게 부동산 투자가 아니에요.
네, 네, 네,
나에게 맞는 투자.
이게 부동산 투자예요. 그래서 제가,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시청자님의 지금 목소리를 봤을 때는 사십에서 오십 정도 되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렇다라고 한다면 너무 이르게 오피스텔 투자하셨다.
네. 어, 네네네.
이해 가세요? 예, 그런데 용산은 오피스텔도 많이 오르니까 드릴 말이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용산이기 때문에 good이다.
아, 아, <laughs> 예, 감사합니다.
지금 공덕이나 공덕, 그 다음에 용산 이런 데는요, 오피스텔 투자해도 가격이 올라요.
네. 네. 음,
왜냐하면 서울역 인구 늘어나죠. 이제 서울역, 저 서울역 북부 역세권 올해 착공 들어갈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럼 철길 넘어서 남영동 쪽 넘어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다 이쪽으로 온단 말이에요.
음, 네네.
그러니까 공덕, 용산, 용산 만약에 여기 공사 터지면은요, 사람 잠잘 데가 없을 것 정도로 인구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어, 네.
동양 최대란 말이에요.
어유, 아, 예.
그러니까 오피스텔도 당장은 서로 구하기 힘들 때가 오니까 일단은 갖고 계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일단 지금은 뭐 저기 고금리다 뭐다 해가지고 조금 힘드는데 또 이거 한 육 개월, 팔 개월 지나면요, 우리 또 언제 그랬는지 또 잊어버리고 또 한번 분위기 딱 돌아서면은요, 사람들 또 우 몰려옵니다.
네. 네. 네.
아셨죠?
아, 네, 알겠습니다.
예, 편한 마음 갖고 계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